이때가 자기 개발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뇌가 하... 아, 뇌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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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 났어. 세리님은 그 지금 하시는 일이 아나운서. 네, 전 그래서? 프리랜서 아나운서 하고 있고, 네. 피해게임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아실 만한 건 피해게임 출연했었고, 네. 또 저는 아나운서 중에서도 그린이기 때문에, 네. 완전 성공한 그린이 대표로 <laughs> 여기 나왔거든요. 네. <laughs> 사실, 전이 음. 책을 쓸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게, 나보다 더 네. 목소리 좋고, 더 말씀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음. 이걸 내가 써도 될까? 근데, 그게 기억나더라고요. 드로우 앤드류님 럭키 드로우. 책에서 네. 겸손은 성공한 사람이 하는 아, 거다. <laughs> 오히려 나는 선천적으로 타고나기를 음. 아나운서처럼 타고나질 않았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비포 애프터가 명확한 사람이다. 오. 사실 저는 완전 이 말투가 아니었고, 처음에 진짜 애 같은 말투의 정석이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무시를 받거나 애로 본다. 이런 아. 느낌을 진짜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요즘 그런 걸 풍자하는 콘텐츠도 되게 많더라고요. 음. 뭐, 주현영 인턴 기자. 어. 이 콘텐츠가 유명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랬던 이유가 사실 그 말투 때문에 대리 수치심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서 공감을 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같은 능력이 있어도. 내가 이걸 어떻게 얘기하냐에 따라 아무리 좋은 디자인이나 내용이어도 신뢰도가 떨어지게 되잖아요. 음, 맞아, 맞아. 프레젠테이션이 그래서 중요한 음. 거고. 그런 거에서 되게 말투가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어떻게 네. 하면 조금 더 와닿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오. 신뢰가 안 된다면, 네네네. 피드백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뇌과학, 그것대로 살아보기. 네, 네, 네. 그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 나레이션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거기서 봤을 때 제가 발견한 거는 모든 단어의 끄듬이 다 올라가더라고요. 아, 제가 그거였구나. 젊은 배기로 신속 정확한 정보를 전달한다. <laughs> 예를 들면 이때가 자기개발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때가 자기개발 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때가도 아, 올라가고 네. 자기 개발하기 여기서도 올라가고 기억력과 이해력 향상에도 기억력과 이해력 향상에도 무엇보다 차분히 글을 쓰는 과정에서 무엇보다 차분히 글을 따라 쓰는 과정에서 이해하는 능력이 향상된다고 해요. 이해하는 능력이 향상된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모든 끄듬이 어 나는 아닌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걸 딱 의식하고 내가 끄듬을 올리나 내리나를 유심히 들어보면 네. 진짜 다 올리고 있는 경우가 정말 8 0퍼예요 이게, 그, 아이 같은 말투, 이제 첫 번째 특징인 거죠? 맞아요. 그렇죠? 가장 큰 특징이고, 제가 음. 첫 번째로 넣은 이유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음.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저희가 막 초등학생 때도, 한번 국어책 같이 읽어봐라 하면은 다 똑같이 약간 네. 약속한 것처럼 네. 이렇게 읽어요. 철수가 영희를 무엇했습니다. 과학적으로는 모르겠지만 음. 그냥 어릴 때부터 아무도 시키지 않아도 다들 그게 <laughs> 본능적으로 그렇게 된것 같아요. 어. 오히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철수가에서 음. 중요한 건 음. 철수잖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끄듬을 올리는 거는 뭔가를 물어보거나. 불확실할 때 끄듬을 올려야 하잖아요. 아 그런 거 아니야? 불확실할 어, 때. 어, 그랬던 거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가, 이렇게... 이렇게 불확실할 네. 때 올리는데 계속 말하는데 모든 끄듬을 다 올리면 음. 확신을 가지고 말하는 듯한 신뢰감이 들지 않고 좀 불확실한 느낌을 줄수 있고 저 사람 아이 같이 말하네라는 인상을 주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음. 의식하지 않으면 모르더라고요. 이때가 자기개발하기 가장 좋은 <laughs> 시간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laughs> 그렇게 처음에 연습하면 조금 네. 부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아. 이때가 자기개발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합니다. 기억력과 이렇게 올라가는 게뭐뭐와할때 사람들이 기억력과 기억력과, 예. 기억력과 이해력 향상에도 무엇보다 맞아요. 차분히 글을 쓰는 과정에서. <웃음> <웃음> 어렵다, 근데. 근데 뭔가 네. 아나운서처럼 저는 모두가 말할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저도 평상시에 말할 때 네. 아나운서처럼 말안 해요. 지금 좀 아나운서 같은데. 평소처럼 말하면 그냥 이렇게 좀 대충. <laughs> 오, 확 달라지죠. <laughs> 방금 제가 평소처럼 말했을 때확 차이 나는 게 입을 안 벌리는 거. 아. 그리고 뭐 끄듬이 올라가든 말든 네. 신경 안 쓰는데? 편하게 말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래도 내가. 일할 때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 일하는 모드를 온 했을 때는 그래도 아저 사람 뭔가 말하는 게 아나운서 같은데라는 느낌이 들면은 전안 좋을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온 오프가 되시는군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제 유튜브 댓글에 예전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저렇게 말하면 남자들이 안 좋아함 이런 거 있었는데 사실 연애할 때 그렇게 말안 하면 되죠. 아, 그쵸. 온 오프를 해가지고. 온 오프로 그쵸. 일할 때만 딱 그렇게 하고. 웃기겠다. 우리 이제 밥 먹자. 식사를 하자꾸나. 내가 필요할 때는 이걸 알고 온오프 할수 있으면 좋은 음것 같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제가 메모해 둔게 네. 이중모음인데요 이중모음. 제가 저번에 봤는데 뇌 과학인데 내가학 이렇게 아, 되는 거오 발음이 잘안 돼요 맞아요, 그래서 회사도 회사라 그래요 맞아요 회사. 그래서 제가 적어왔어요 어 진짜요? 저, 저도 제가 알아요 이게 그오가잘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가장 뭔가 혓 짧아 보이는 지름길이에요 두 가지 모음이 합쳐져서 소리가 나는 네. 그런 것들을 제대로 두개다 발음을 해줘야 혀 아, 네. 짧은 소리가 안 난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뇌과학, 내가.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네. 두 개의 모음이 합쳐진 거잖아요. 네. 근데 대부분 이두 번째 모음에만 힘을 줘서 앞에 모음이 날아가요. 뇌과학도 뇌. 뇌과학 할때 뇌과학. 가, 가만 들리고 과, 오가 안 들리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뇌과학. 오랑 우가 항상 앞에 붙는데 이 오랑 우는 동그랗게 입이 모이고 앞으로 쭉 나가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지 과, 과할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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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나와요. 근데 사람들이 빨리 말하거나 말을 대충 하는 게 습관이 되면 하. 입을 동그랗게 모아서 앞으로 내미는 걸안 해요. 귀찮아서. 음. 그러니까 오나 우는 생략되고 음. 뒤에 나오는 뭐 아, 이, 음. 에. 여기만 힘이 들어가는 거죠. 음. 오, 오 발음을 음. 좀더 신경 쓰면 과학, 관계. 외과학 과, 이거 어려워. 뇌과학은 너무 뇌과 어려워. 진짜 어려워. 뇌과학은 난뇌난 어려... 뒤에 바로 과가 나오니까. 맞아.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도 해 좋아요. 뇌과학. 뇌과학. <laughs> 뇌회사 관계. 저도 똑같은 목소리와 톤으로 관계 하면은 혀짧은 느낌 나잖아요. 네. 우리 관계가. 근데 나죠. 왜 약간 너무 좀 과장하신 거예요? 우리 관계가 이렇게 해서 저는 근데 평상시에 그렇게 말해요 우리 관계 이렇잖아 이렇게 아. 하거든요 저는 <laughs> 근데 필요할 네. 때는 우리 관계가 관계가 오 이렇게 저 근데 지금 그게 고민이었거든요 진짜요? 항상 제가 영상을 봐도 뇌 이런 이게 발음이 잘안 돼가지고 맞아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신경 쓰면 신경 쓰기 전이랑 후랑 완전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받침 발음 받침을 이렇게 딱 닫아주면 네. 확 야무진 느낌이 나거든요 네. 우리가 막 랩할 때 찰적 이렇게 생각할 오, 때 있잖아요 오, 그런 랩이 찰지게 느껴지는 거는 받침 발음이 확확 닫혀서 그래요 집중력에도 다 받침이 있잖아요 집중력. 근데 이런 거를 대부분 집중력 집중력 이렇게 날리시더라고요 집중력. 밑에 받침이 확 닫히는 느낌이 안 나는 거죠 집중력 집중력도 네. 이렇게 하면 좋은데 집중력도 이렇게 내버리면 확 날아가는 거죠 제가 그렇게 했어요 네. 집중력도 강화되고 맞춤법, 맞춤법 이렇게 맞춤법인데 밑에 지읒을 날리는 거예요. 맞아요. 춤할 때도 미음이 맞... 확 닫히지 않고 음... 받침을 확 닫아준다. 네. 요게 조금 더 초점을 맞춰 보면 발음이 막 야무지고 찰진 느낌이 들어요. 이거를 살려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 좋아요. 저는 오늘 뇌가 아 뇌가. <웃음> <좋아>. <웃음> 저는 오늘 하루 뇌과학과 근, 아 다시 할게요. <웃음> <웃음> 고장 났어. <웃음> <웃음> 와 이거 되게 어렵다. 저는 오늘 하루 뇌과학에 근거한 최고의 하루를, 최고의 하루, 와, 너무 어려운데요? 저는 오늘 하루 뇌과학에 근거한 최고의 하루를 살아볼 겁니다. 어 지금 훨씬 좋아요. 근데 아 지금 여기서 분절감이 드는데 어, 네. 뇌과학에 근거한 최고의 하루를 이렇게 끊기는 것도 아이 같은 말투의 특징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연결을 해주는 것도 좋아요. 뇌과학에 근거한 최고의 하루를. 저는 오늘 하루 뇌과학에 근거한 최고의 하루를 살아볼 겁니다. 그냥 처음에 읽으셨을 때에 비해 <laughs> 비교해보시면 확실히 다르실 거예요. 음... 비음이 약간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저 코가 잘 막혀요. 그렇죠. 그게 발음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음... 받침발음 닫을 때도 비음이 있는 사람들은 확확 안 닫혀요. 느낌이, 소리가. 오... 약간 답답하게 들릴 수가 있는데 비음은 소리를 사실 입으로 가장 내뱉는 게 좋은 건데 네. 코로도 소리를 같이 뱉는 느낌이거든요. 네. 그러면 은이 비음을 없애려면 코를 그냥 막아버리면 돼요. 자음 중에서 비음이 없으면 소리가 안 나는 것들도 있어서 네. 제가 그걸 빼고 연습용으로 딱 단어를 찾았어요. 뭐가 있어요? 세계 최초 코를 막은 거랑 안 막은 거랑 세계 최초는 세계 차이가 최초. 없어야 돼요. 어, 그러대요? 그래서 세계 최초, 세계 최초, 세계 최초. 세계 최초. 진짜 심하신 세계... 분들은 아예 안 나요. 소리가. 세계 최초 이게 맞는데 세계 최초. 그래 가지고 이 코를 막았을 때 세계 최초가 안 된다면 난 평상시에 비음을 진짜 많이 쓰는 거다. 아... 이렇게 생각하면 오, 재밌다. 좋아요. 세계 최초. 근데 만심하신 편은 절대 아닌 것 최초. 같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인 고민인데 음. 이런 촬영을 이제 많이 하는 날이 있거든요 목이 아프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게 잘못된 발성 때문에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목으로 말을 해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가장 네. 좋은 거는 침대가 있으면은 음. 약간 완전 다 누우면 전 안되고 살짝 한 125도 정도 이 정도로 눕는 거예요 그러면은 약간 네. 코어 힘이 빡 들어가요 네네. 그럼 그 코어 힘에 집중해서 네. 이 누운 상태에서 원고를 읽는 연습 이런 걸 많이 했어요. 아 그렇구나. 맞아요. 제가 카톡으로 스터디 같은 거 하는데 네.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뭐 교사라든가 네. 필라테스 강사라든가 음. 이런 분들이 말을 하면 목이 아프다 이런 어, 고민으로 네. 많이 오시는데 발성을 고치고 나니까 확실히 오래 말해도 안 아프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체리님은 직업병처럼 네. 네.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면 음. 거슬리시겠어요? 어, 저는 이런 걸 피드백을 하다 보니까 네네. 좋아하는 유튜버인데 계속 끝이 다 올라가면. 음. 매일 보내볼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저 <laughs> 이제 유튜브 활동을 음. 꽤 오래 했으니까 어. 어떤 분은 제 걸음걸이를 보고 아이 교정이 필요할 것 같다 말씀해주신 분이 계시고 PTSD 오시겠다 앤드류님 퍼스널 컬러가 이건데 오. 제발 그 셔츠 좀 갖다 버리세요 <laughs> 이런 분도 계시고, <laughs> 저 그래서 되게 코칭을 많이 받아요. 어, 뭐 그런 거죠. 오늘로서 이제 <laughs> 제 말투를 알게 됐네요. 추가됐네. 제 말하는 습관. 습관. 네, 습관. 습. 습관. <laughs> 관. 오늘 여기까지.